태국 방콕 교도소 안에서 믿기 어려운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죄를 지어 갇혀 있어야 할 수감자들이 오히려 교도소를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공은 미얀마에서 거대한 온라인 도박과 사기 작업장을 운영하던 중국인 거물급 범죄자들. 이들은 태국으로 송환된 이후 엄격한 처벌을 받아야 하는 신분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최근 현지 언론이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이 중국인 수감자들은 교도소 내부를 자신들의 왕국처럼 사용했습니다. 일반 수감자들이 상상도 못할 호화생활 수준이었습니다. 여성 모델을 교도소 안으로 불러 파티를 벌였다는 증언, 심지어 성매매까지 이루어졌다는 폭로가 이어졌습니다. 감옥 안에서 휴대폰을 사용하며 외부와 자유롭게 연락을 주고받았고 고급 음식을 배달시켜 먹는 장면까지 잡혔습니다. 누가 봐도 감옥이 아니라 비밀 리조트에 가까운 생활이었습니다. 이런 생활이 가능했던 이유는 교도소 직원들과의 유착 의혹이 제기되면서 더 큰 파문으로 번졌습니다. 어떻게 수감자가 외부인을 불러들이고 전자기기를 반입하고 일반인보다 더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던 걸까? 단순한 눈 감아주기가 아니라 정기적인 뇌물과 특혜 거래가 있었다는 의심이 쏟아졌습니다. 현지 매체 더네이션 등은 태국 교도소 일부에서 중국인 거물급 수감자들이 수백만 바트 규모의 돈을 움직이며 사실상 교도소 일부를 통제하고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돈이 있는 자는 감옥에서도 자유롭고 돈이 없는 자만이 진짜 수형 생활을 하는 극단적 불평등이 교도소 내부에서 드러난 셈입니다. 태국 정부는 거센 여론에 밀려 즉각적인 긴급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교도소장의 직무태만 여부, 직원들의 비리 연루 여부, 중국인 수감자들과의 금전거래 여부를 전방위적으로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수감자들 사이에서는 오랜 기간 묵인돼 온 관행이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충격이 큰 이유는 단지 한 교도소의 문제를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태국은 최근 중국인 범죄 조직의 활동이 급증하면서 자국 치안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얀마 국경을 중심으로 중국계 온라인 도박 단지와 사기 콜센터가 폭발적으로 확산돼 왔습니다. 범죄자들이 국경을 넘나들며 활동했고 일부는 태국 안에서 재력과 영향력을 유지하며 법망을 피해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 여파가 이번 교도소 특혜 스캔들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범죄 조직의 돈이 교도소 내부까지 파고들었고 공권력이 이를 막지 못했다는 사실은 태국 정부로서는 치명적인 타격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번 사건이 아직 빙산의 일각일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현지 취재진은 방콕 교도소뿐 아니라 다른 지역의 교도소에서도 중국인 수감자들이 비슷한 방식으로 특혜를 누렸다는 증언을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태국 교정 시스템 전체가 돈과 영향력 앞에서 흔들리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왜 중국인 범죄자들이 태국에서 이렇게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었을까? 그 배경에는 중국계 범죄 조직이 만들어낸 막대한 자금 흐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기 콜센터, 가짜 투자 플랫폼, 불법 도박 사이트. 이 모든 사업은 하루에도 수억 원이 오가는 거대한 돈줄입니다. 이 돈이 뇌물로 흘러들어가면 교도소든 경찰이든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태국 정부는 연일 비리를 철저히 파헤치겠다고 강조하고 있지만 여론은 싸늘합니다. 지금까지 계속된 중국계 범죄 조직 비리 사건을 보면 이번에도 처벌이 약하거나 일부만 책임을 지고 끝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결국 근본적인 문제 해결 없이 또 다른 사건이 반복될 것이라는 우려까지 나옵니다. 이번 사건은 태국 사회에 묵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범죄자에게 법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가? 돈이 있는 사람만 교도소에서조차 자유를 누리는 구조라면 국가가 정의를 지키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리고 중국인 범죄 조직의 거대한 그림자가 태국의 교정 시스템과 공권력을 어디까지 잠식했는가? 진실 규명을 위한 조사가 시작된 만큼 앞으로 어떤 인물들이 연루돼 드러날지 태국 사회는 숨을 죽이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번 사건을 계기로 교도소는 절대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범죄 조직의 돈이 얼마나 강력한지 전 세계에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사건이라는 점입니다.